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들에게 영원한 안식이 되리라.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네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12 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창세기 17장 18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같은 것은 필요 없다고 아들 이스마엘이나 잘 키우면 된다며 사탄은 가짜에 머물러 있으라고 쉼없이 속삭이고 있습니다. 돈이나 학벌, 출세와 성공이라는 가짜에 머물라며 사탄은 우리를 생명에서 끊어 놓으려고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신앙의 여정에서 멈춰선 아브라함에게 손을 내밀며 다시 기회를 주셨고 아브라함은 결단으로 할례를 하며 하나님의 손을 붙잡았습니다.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였으나 주님은 가인에게 표를 주시며 다시 돌아올 기회를 주셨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그러나 가인은 하나님이 내민 손을 뿌리치고 떠났으니 생명과 죽음은 우리의 선택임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이 우리를 버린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떠나 스스로 지옥으로 걸어가는 것이 버려진 자의 실체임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 나라는 인간의 힘과 능력으로 태어난 이스마엘이 아니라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임신할 수 없는 철저하게 자아가 부인된 사라를 통해 임합니다. 구원은 자기 정도면 천국 갈만하다고 생각하는 인간의 힘과 능력에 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가 없으면 도저히 답이 없다는 철저한 자기 부인에 임하는 것임을 알게 하소서. 나의 옛자아가 십자가에서 죽고 하늘의 생명인 예수로 태어나는 자만이 진짜를 붙잡게 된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이스마엘은 아람 민족의 조상으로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해서 큰 나라가 되었지만 이는 영적인 축복이 아니라 언젠가는 사라질 세상 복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내 기도가 응답받고 물질적인 축복이나 혹은 방언이나 각종 은사를 받더라도 이는 구원의 증거가 아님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은 내일 지옥 갈 사람마저도 오늘 최선을 다해서 돕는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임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낳을 이삭을 통해 하나님의 언약을 이어가실 것이니 하나님의 나라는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는 곳에 임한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내 생각과 감정, 내 꿈과 비전까지 내려놓고 하늘의 은혜를 구할 때 성령의 능력으로 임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임을 알게 하소서. 너가 바로 인생의 주인공이라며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루어야 한다고 사탄이 세상을 속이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사탄의 음성을 거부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